EBS 장학퀴즈 제일 기 기장원전 시작합니다. 노란색 테이블 유승민,
와, 바나나다.
빨간색 테이블 이정훈,
와, 맛있겠다.
파란색 테이블 장은선,
야, 파도다.
그리고 초록색 테이블 김영배.
예, 잘 나오셨습니다. 문제는 모두 열여섯 개 문제입니다. 자, 문제 열겠습니다. 자, 오만 원짜리 공통 한자어 강다구 발명해서 이십만 원짜리 약, 재치, 영국 용어까지 준비되어 있죠?
그에게는 아직도 고등학교 시절의 추억이 있습니다.
원종배, 이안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새롭게 찾아온 EBS 장학 퀴즈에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명왕 에디슨은 전등을 발명했는데요. 그럼 벨은 무엇을 발명했을까요?
자, 누가 빨랐어요? 어우, 양종희 씨가 불이 번쩍번쩍 빨간 테이블에.
예, 전화기.
전화 정답입니다. 전화. 자, 나머지 세 분, 세 분 생각해 보세요. 어, 생각이 안 나십니까? 자, 세 분께 역시 또 오 초를 드리겠습니다. 오 초.
늦은 시간까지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 텔레비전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는 올해 방송지표를 케이비에스 오십 년 새로운 반세기 국민과 함께로 정하고 국민에게 열린 방송, 질 높고 풍요로운 방송, 세계 초인류 공영방송이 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는 더 좋은 방송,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엠비씨 방송 강령. 국민의 방송인 문화방송에서 근무하는 우리는 방송의 사회적, 역사적 사명을 깊이 인식하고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언론과 문화의 창달을 통해 국가의 발전과 국민의 복리 증진에 이바지하며 나아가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을 위해 노력할 것을 엄숙히 선언한다.
우리는 방송에 국민이 참여하는 기회를 확대하여 사회 구성원의 열망이 반영되고 조화될 수 있도록 노력함으로써 바르고 의로운 공동체적 삶을 실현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 우리는 이러한 사명이 진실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견을 불편부당하게 다루는 공정방송을 통해 수행되며, 공정방송은 문화방송의 독립성, 자율성, 그리고 이에 상응하는 강한 책임감이 뒷받침되어야 이루어진다고 확신한다. 우리는 이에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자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다짐하며 올바른 윤리의식을 확립하기 위한 원칙과 실천 기준을 마련하여 행동 지침으로 삼기로 한다.
자, 어린이 여러분, 어때요? 영어 공부가 참 재미있었지요? 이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영어와 아주 친해질 거예요. 그러면 안녕. 자, 어린이 여러분, 어때요? 영어 공부가 참 재미있었지요? 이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영어와 아주 친해질 거예요. 그러면 안녕. 자, 어린이 여러분, 어때요? 영어 공부가 참 재미있었지요? 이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영어와 아주 친해질 거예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